안녕하세요. 저는 쯔엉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나타샤예요.
나타샤 씨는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저는 러시아 사람이에요.
저는 베트남 사람이에요. 학생이에요.
안녕하십니까. 덩어리 어학원의 이환성입니다. 세종학당 한국어 1권입니다. 초급이죠. 초급은 한국어 1, 2, 그 다음에 3, 4는 중급, 5, 6은 고급이 되겠습니다. 제 강의를 듣기 위해서는 제 유튜브 채널 덩어리 어학원 2입니다. 여기 가셔서 홈에 제일 처음에 화면이 뜹니다. 여기 제 강의를 듣는데 필요한 기초 자료입니다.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고 하니 1번 프랏의 소개, 프랏 음성 분석 프로그램입니다. 소개하고 다운로드 받는 방법. 2번 mp3에서 웨이브 파일로 전환하는 방법, 왜 모노로 전환해야 되는가 설명해 놨고, 사운드 파일과 텍스트 파일을 동시에 로딩하는 것, 그 다음에 all in, out, cell, back, 백업입니다. 아, 백업이 아니고 백입니다. 뒤로 가는 건데 이 단추를 활용하는 거, 이 프로세스 중요합니다. 제가 이 중간중간에 사용하는 방법을 이야기해 주겠지만 전체적인 건 여기서 봐야 됩니다. Pitch, duration, intensity. 피치는 높이, 길이, 음량, 그리고 제가 만들어낸 강세어, 관용어, 핵심어, 리듬어에 대한 개념, 그런 걸 다 설명을 다 했습니다. 요 길이가, 동영상 길이가 한 20분 되죠. 20분 되는데 프랏의 기초라는 요 동영상 파일을 반드시 봐야 됩니다. 자, 수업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쩡이 했죠. 여기 파란색 이게 이제 피치 라인인데 음정이지, 음정은. 노래나 이제 음악에서 음정인데 이걸 따라서 발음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 중에서 이제 쩡이에요 하는 요 단어가 제일 높습니다. 피치가. 그럼 피치가 제일 높다는 건 가장 중요하다는 이야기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런 말을 안 해도 쩡이에요 해도 상대방은 알아듣습니다. 그래서 저는 쩡이에요. 이것이 본론이 됩니다. Main body가 되고 안녕하세요는 인사하면서 하는 도입부가 됩니다. 도입부는 영어로 introduction이 되겠죠. 그리고 요거는 기쁨, 기쁘게 인사해야겠죠. 그죠? 기쁨 어조고 뒷부분은 확신 어조로 이야기합니다. 아시겠죠?
안녕하세요 했는데 요거는 나이가 비슷한 사람끼리 안녕하세요 하지만은 나이가 좀 차이가 나면은 보통은 안녕하십니까 합니다. 그래서 이 한국말에서 제일 먼저 challenge한 게 존댓말, 높임말을 잘 써야 됩니다. 여기서 저 해놨는데 이 저는 원래 보통은 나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나라고 이야기를 잘 안 하는 이유가 나라고 하면서 좀 건방지게 보여서 좀 자기 자신을 낮춥니다. 그래서 저라고 표현을 합니다. 아시겠죠? 물론 자기하고 나이 차이가 뭐 10살, 20살 차이 나면은 나라고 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친구끼리는 나라고 하죠. 근데 보통 다는 저라고 하면서 겸손하게 이야기합니다. 상대방을 이렇게 저라고 이야기하면서 상대방을 respect 해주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Hello, I'm Zhang. 你好,我是张. 그렇죠. 자, 프라스로 발음 연습하러 갑니다. 자, 이걸 탁 찍었어요. 찍어서 selection 하면 그 부분이 확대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쩡이에요 했죠. 자, 안녕하세요. 발음합니다. 따라 해야 됩니다. 파란색 따라 합니다. 이거는 데시벨입니다. 단위가. 이 볼륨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지금 음정입니다. 음정. 높낮이입니다. 높낮이. 음의 높낮이입니다. 그 단위는 헤르츠입니다. 안녕하세요. 따라합니다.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그 다음 뒷부분 저는 쩡이에요. 하나, 둘, 셋.
저는 쯔엉이에요.
하나, 둘, 셋.
저는 쯔엉이에요.
자, 붙여서 합니다. 붙여서 전체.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는 쯔엉이에요.
자, 한 번 더 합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는 쯔엉이에요.
한 번 더 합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는 쯔엉이에요.
첫 번째 주제, 두 번째 그림입니다. 두 번째 그림 보면은 이제 안녕하세요 또 비슷하죠. 이 구조가. 안녕하세요 저는 했습니다. 나타샤 예요 했죠. 이게 보면은 쩡이에요 했죠. 그죠? 쩡이에요 했는데 여기서는 예요 했지. 예요 한 이것을 늘어쓴 게 예요입니다. 그래 예요의 줄임말이 예요입니다. 아시겠죠? 예요를 줄임말이 줄임말이 예요입니다. 마찬가지로 여기 이름을 부르는 게 가장 피치가 높게 왔죠. 그죠? 피치가 높게 왔으니까 이 여자분이 한 거는 피치가 남자분보다 높습니다. 한 100Hz 이상 높습니다. 100Hz 내지 150Hz 이상 높습니다. 그 여자 목소리가 하이톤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안녕하세요. 기쁨 어조로 이야기하고 확신 어조로 이야기합니다. 마찬가지로 introduction이고 뭡니까?
Main body죠. 자, Hello, I'm Natasha. 你好，我是 Natasha. 이렇게 됩니다. 자, 발음 연습하러 갑니다. 스페이스 바를 갖다 쭉 드래그 하면 됩니다. 이 부분이죠. 콕 찍어서 selection. 그죠? 그러면 안녕하세요 연습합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여자분은 안녕하세요 하고 남자분하고 말한 게 다르죠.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피치하고 이 지금 데시벨 음량하고 사람마다 다 다르지만은 중요한 단어를 얘기할 때는 유사합니다. 그게 피치란 게 결국은 중요한 말이, 피치가 높다는 건 중요한 단어라는 말입니다. 그런 현상은 그 사람, 그러니까 나타샤하고 쩡 맡으신 그 성우분이 가장 강조하는 부분은 쩡하고 나타샤입니다. 이름을 강조합니다. 그 강조하는 부분이 비슷합니다. 그죠? 그 말은 사람이 감정, 자기 emotion을 갖다가 넣는다는 거죠. 감정은 강조하는, 아, 저, 감정을 강조하는 거고 단어를 강조하는 게 피치가 높은 부분입니다. 저는 나타샤예요. 하나, 둘, 셋.
저는 나타샤예요.
하나, 둘, 셋.
저는 나타샤예요.
전체 합니다. 전체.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는 나타샤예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는 나타샤예요.
세 번째 그림입니다. 나타샤 씨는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그럼 여기서 제일 중요한 단어가 뭡니까? 나타샤 나타샤는 알고 있는 거죠, 그지? 그 사람이란 것도 보면은 이 person, man, people 이런 건데 이것도 알기 쉬운 거예요. 그죠? 근데 가장 주된 게 뭐겠습니까? 어느 나라죠, 어느 나라. 이 질문하는 데서 제일 중요한 단어가 어느 나라죠. 어느 나라. 당연히 어느 언어에 어떤 어느, 여기에 포인트가 옵니다. 이 피치가 높은 게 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이 부분이 main body고 앞부분이 뭡니까? Introduction이죠. 앞에서는 나타샤가 포인트였죠. 뒤에서는 지금 나타샤가 포인트가 아니죠. 그죠? 그래서 피치는 어느 나라에 오고 뒷부분이 main body가 되고 앞부분은 introduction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말이란 그 글이란 거는 중요 포인트가 있는 겁니다. 중요 포인트가 있는 데는 피치가 높습니다.
나타샤는 수용어조고 뒤에 물어봤으니까 interest, 호기심 어조죠. 한국말에서는 사람 이름 뒤에는 C를 붙이고 직함 뒤, 과장님, 부장님, 사장님, 님을 붙입니다. 그리고 아빠를 갖다가 높임말이 아버님이거든요. 아버님, 어머님 할 때 다 님을 붙입니다. 아시겠죠? 사람 이름 뒤에는 C, 직함 등에는 뒤에는 님을 붙입니다. 사람 이에서 이제 연음 연습을 했는데 연음을 안 하면은, 연음을 하지 않으면 영어도 연음이 있고 다 연음이 있습니다. 근데 한국에는 연음이 많습니다. 왜 그런고 하니 받침 발음이 많아요. 이 받침이 있는 게, 받침이 있고 앞에 단어가 이 하면 이라는 거는 이응 앞에 제일 앞에 나오는 이응은 음가가 없습니다. 음가가 없고 에, 요 다 음가가 없어요. 그냥 모음만 있고 앞에 이응을 갖다 붙여놓은 거예요. 그 말은 미음이 뒤로 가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사람이에요 라고 발음해야지만이, 그래야지만이 빨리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빨리 어떤 단어는 빨리 이해되고 어떤 단어는 똑똑하게 얘기합니다. 똑똑하게 얘기되는 피치가 높은 겁니다. 피치가 높은 건 강조하기 때문에 또박또박 얘기해야 되고, 피치가 높지 않은 거는 연음으로 이야기합니다. 연음이 되는 단어는, 요는 지금 연음이 없죠. 나타샤 씨는 이건 연음이 없습니다. 근데 뒷부분은 사람이에요, 사람이에요 이렇게 발음하면 늦습니다. 사람이에요 해야 됩니다. 번역하면은 What country is Natasha from? 했죠. From은 어디 출신을 얘기하는 거죠. 자, 발음 연습하러 갑니다. 자, 여기 이제 보면은 이 부분이죠. 이제 콕 찍어서 selection, 그죠? 자, 앞부분 나타샤 씨는 하나, 둘, 셋.
나타샤 씨는
하나, 둘, 셋.
나타샤 씨는
그 다음에 어느 나라? 하나, 둘, 셋.
어느 나라
어느 나라 되죠? 어느 나라. 어느 나라 올라가죠, 그죠? 어느 나라. 하나, 둘, 셋.
어느 나라
그 다음에 사람이에요. 사람이에요. 하나, 둘, 셋.
사람이에요?
하나, 둘, 셋.
사람이에요?
사람이에요. 사람이에요. 하나, 둘, 셋.
사람이에요?
자, 전체 하나, 둘, 셋.
나타샤 씨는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하나, 둘, 셋.
나타샤 씨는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하나, 둘, 셋.
나타샤 씨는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자, 저는 베트남, 네 번째 그림입니다. 저는 베트남 사람이에요. 학생이에요. 이렇게 되죠.
사람이에요는 사람입니다하고 똑같습니다. 근데 그걸 질문을 하게 되면은 question, asking 하게 되면은 사람입니까로 물어보게 됩니다. 보통 때는 사람이에요, 사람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베트남 사람, 학생이요 다 피치가 나왔습니다. 높은 기. 근데 앞부분에 있으면 베트남하고 사람하고 피치 높은 게 두 개가 받죠. 그러면 앞부분이 본론이 되는 겁니다. 앞부분이 main body가 되는 거고 뒷부분이 설명하는, 부연 설명하는 겁니다. 부연 설명은 additional explanation입니다. 그래서 앞부분은 정확하고 또박또박하게 이야기하고 뒷부분은 좀 빠르게 이야기합니다. I am Vietnam입니다. Vietnamese 됩니다. I'm a 안 합니다. 뭐 am 뒤로 들어갑니다. 이 schwa라라는데 중성 모음, 중성 약음이라는데 I am a가 아니고 I am student 합니다. I'm a, I'm a, I'm a, I'm a student. 그래 됩니다. 뭐 됩니다. 뭐. I'm a, I'm a, I'm a, a 안 합니다. I am a student 아니고 I'm a, I'm a student. 我是越南人，我是学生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천천히 관용의 핵심을 리듬에 계속 하다 보면 익숙해집니다. 자, 연습하러 갑니다. 자, 드래그 하면은 이거 아니고 이 부분이죠. 그죠? selection 합니다. 자, 앞부분 합쳐서 합니다. 저는 베트남 사람이에요. 하나, 둘, 셋.
저는 베트남 사람이에요.
한 번 더. 하나, 둘, 셋.
저는 베트남 사람이에요.
하나, 둘, 셋.
저는 베트남 사람이에요.
다음 뒷부분 학생이에요. 하나, 둘, 셋.
학생이에요.
하나, 둘, 셋.
학생이에요.
하나, 둘, 셋.
학생이에요.
자, 전체 합니다. 전체. 하나, 둘, 셋.
저는 베트남 사람이에요. 학생이에요.
자, 따라해야 됩니다. 하나, 둘, 셋.
저는 베트남 사람이에요. 학생이에요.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저는 베트남 사람이에요. 학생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쯔엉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나타샤예요.
나타샤 씨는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저는 러시아 사람이에요.
저는 베트남 사람이에요. 학생이에요.